안녕하세요. 이제이쌤입니다. 오늘 어, 단어 문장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킬 이제 단어, 단어라기는 좀 그렇고 이제 숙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 한번 볼게요. When it comes to. 자, 우리가 when it comes to 이렇게 하면 뭐 그것이 올 때 뭐 이런 얘기인가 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하나씩의 그 단어의 뜻을 봤을 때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 when it comes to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단어, 요거는 하나의 단어이지만 이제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을 때 하나의 뜻을 이루는 거, 우리가 그거를 어, 뭐라고 하죠? 숙어라고 하죠. 숙어. 네, 숙어. 우리가 이제 숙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 숙어의 뜻은 뭐냐면은 when it comes to 그러면은요, 뭐뭐에 뭐 대해서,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관해서라면 다 돼요. 그래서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관해서라면, 뭐 관해서라면까지도 할까요? 네. 그래서 이런 뜻까지 다 됩니다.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라면, 뭐뭐에 관해서라면, 음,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가 to가 있을 때 지금 보통 이제 to부정사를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아, 뒤에 동사가 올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when it comes to에서 이 to 뒤에는 여러분이 요거를 하나의 전치사 구, 전치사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 뒤에는 어 이제 그 when it comes to 뒤에는 이게 이제 전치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전치사 뒤에는 여러분들이 명사 그리고 동명사. 명사라는 거는 뭐 이름을 나타내는 거고요. 동명사라는 거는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거죠. 그래서 동사에 ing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숙어를 정리하면요. 자, when it comes to 뜻은 뭐뭐에 관해서라면, 그리고 요거는 전치사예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또는 동명사를 어, 가지고 온다. 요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when it comes to를 이용해서 한번 여기 이제 문장이 있는데요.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He's a big chicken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한번 조금 천천히 읽을게요. He's a big chicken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네, 여기서 지금 일단 he's a big chicken 자르죠. When it comes to 요거는 하나의 숙어로 뭐뭐에 관해서라면, 그래서 when it comes to 뒤에 오는 going to the dentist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보면요. He's a big chicken. 이거 그대로 해석하면요. 그는 커다란 병아리. 자, 우리가요, 이 chicken이라는 게 병아리라는 뜻도 있지만 겁장이라는 뜻도 있어요. 겁쟁이. 우리가 어, 걔는 정말 너무너무 겁쟁이야. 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치킨 같은 경우는 어, 뭐 겁장이 뭐 그렇게 겁쟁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음, 의미 있는 거고요. 그래서 he's a big chicken 그러면 그는 커다란 겁장이라는 건 뭐냐면 겁을 엄청 낸다 그런 얘기죠. 그는 어, 겁이 많다. 겁을 엄, 뭐 굉장히 많이 낸다. 어떤데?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라면 going to the dentist. Dentist 치과 의사죠. 근데 go to the dentist니까 치과 의사에게 가는 거니까 치과에 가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go to the dentist 치과에 가다. 그리고 여기서요. Go to the dentist는 치과에 가다인데 go에 지금 이게 전치사, 이 when it comes to가 전치사죠. 그래서 명사 또는 동명사 오라고 했는데 여기 ing를 붙였죠. Go 뒤에 ing를 붙인 거는 동명사예요. 그래서 어, when it comes to 뒤에 go만 오면 안 되고요. Going to the dentist 동명사. 그래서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그러면은요. 치과에 가는 일이라면, 치과에 가는 일에 관해서라면 그는 굉장한 겁쟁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결국에 이거는 어, 그는 치과에 갈 때만 하면, 가기만 하면, 뭐 가는 일이 있을 때는요. 어, 겁쟁이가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거 저도 해당됩니다. <laughs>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어, 치과에 가면 일단 겁도 나고 비용도 부담되고 뭐 이런 음, 거의 비슷한 어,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요, 여러분들이 그 when it comes to 요 그 표현 꼭 알아두면 좋겠고요. 그리고 when it comes to 뒤에는 어, go라는 동사를 쓸 수 없고 going 이렇게 동명사로 바꿔서 쓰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문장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He's a big chicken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그는 굉장한 겁쟁이에요. 치과에 가는 일에 관해서라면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when it comes to를 이용해서 이렇게 문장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 뜻 꼭 기억을 하시고 to 뒤에 여기 지금 to 요거 지금 to 뒤에는 동명사나 명사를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한번 읽고 마칠게요. He's a big chicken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한 번 더 읽을게요. He's a big chicken when it comes to going to the dentist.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